아씨, 갱플이야? 아, 새끼가. 갱플이 좀 그런데. 갱플, 아씨, 갱플이면 쉽지 않아. 아, 갱플 애초에 장애 챔프라서 쉽지 않은데.
훌륭한 판단의 표본이로군.
음, 이게 최선이겠다? 예. 아, 갱플 무섭다. 그냥 항- 항상 갱플을 보면 무서워. 잘하는 애들밖에 없어가지고. 뭐 간혹 뭐 진짜 좀 약간 못하는 애도 있긴 한데 거의 없단 말이야.
상대할 가치도
뒤지게 아프네 저거. 얼른 W를 찍어줘야 돼.
즉시 하리.
아씨. 아씨. 아씨, 쉐! 개빡! 치네. 라인 저쪽을 저희 쪽으로 당겨주죠, 이러면. 나이스, 아주 이득이죠, 이득이죠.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너무 좋죠? 예.
퍼스트 블러드.
심각해, 이거. 와드, 와드, 아씨, 와드. 와드 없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더블 킬.
안정된 발걸음으로
아, 또 이거 이렇게 또 지는 건가요? 뭔 나는 라인전 없나? 음, 저희는 라인전 없나요? 여기까지.
그림자로부터
끝! 끝! 이 한마디면 끝이야. 끝! 저희는 라인전 없나요? 우린 도구가 아닙니다. 예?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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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어떻게 되게, 뭐 되겠지, 뭐. 되겠지. 뒤지게 아프네. 야, 광해검 진짜 저 싸가지 없다, 저거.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
맞지 않습니까?
제압되었습니다.
아, 맞았나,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아씨, 빡세네, 이거. 아니, 우린 진짜 라인전 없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행이다. 속박 당하기 전에 다행이다. 아, 있어서 다행이다 진짜.
안정된 발걸음으로
모았다가 밀어줄 거 아냐? 음, 라인 한번 한라인 좀 원격 만들어 봅세. 아, 원격까지는 아닌데 약간 원기 옥은 아니고 원기까지 만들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잘하죠! 야! 아, 있죠? 막았죠, 막았죠, 막았죠? 씨, 개 무섭네, 진짜. 저 궁이 백팔십죠, 삼 분이죠. 두 배네, 그럼 육 분. 끝.
그림자로부터
저 싸가지 없는 거 저거. 진짜 조져버렸죠, 저거. 아, 그만해! 그만, 고통을 그만 줘.
시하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 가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게, 어? 이게 좀, 뭐, 뭐가 좀 아쉽다? 어, 뭐가 좀 아쉽네요. 아, 갱플 저거 진짜 좁혀고 싶다, 진짜. 어쩜 저렇게 재수없게 하는 거지? 야, 갱플 하는 애들 뭔가 있나봐. 약간, 상대를, 라인에서 설 때, 상대를, 상대를 할 때 재수없게 플레이해라.
가치도
약간 요런 느낌으로. 요런 느낌으로다가 라인전에 임하는 것 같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갱플, 탑 라인전 할 때, 심화 과정. 첫 번째, 상대를 띠껍게 해라. 상대를 화나게 해라. 요런 느낌으로다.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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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짜! 으짜! 이거죠? 으짜! 이거죠. 싸가지 좀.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
음, 안 맞죠? 어, 맞지 않습니다.
방패가 사라집니다.
아, 싸가지 없다. 어? 아, 저 진짜 재수없다. 아우, 재수없다, 진짜.
목표 확인.
아우, 진짜. 아니, 왜? 이속 내가 더 못해도 태블망 정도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리 가겠다.
아까부터 좀 짜증나게 하네. 그래, 뭐 밑에서 풀어주면 좋지. 나야 좋지.
그래야지.
샤커 이 개. 아싸리 황금장화 말고 그냥 똥심만 사가지고 아, 할 거 그랬나? 아, 랩차가 좀 많이 나죠? 이렇게 이러면 안 되는. 어우, 너, 너, 나이스, 나이스 이거죠. 야, 씨, 무람 하나 나왔다. 조짓다 이거. 돼지 드래곤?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나쁘지 않아. 내 탱킹력이 더해진단 말이야. 오, 허, 어, 그렇지. 탱킹력 더해지면 나 좋지. 거드랑 갈게요. 아, 저 약간 딜은 약간 포기 못하는 타입이라 거드랑 가줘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싸가 살벌하다. 템 한번. 아, 한 라인만 더 먹자. 대포라인이잖아. 이 라인 먹고 가자. 이 라인 먹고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
허리띠 사주고 그러고 가야겠다.
적을
썩을 진짜 개그치 세네 저거 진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갱플 진짜 오질나게 세네. 뒤, 뒤 보자.
안정된 발걸음으로
시간 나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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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왜냐하면 체력이 증가하기 때문에, 아, 약간 탱커 입장에서 체력이 증가한다. 아, 이거 못 참습니다.
논란의 여지가 없군.
그랩은 해줬는데, 그, 그랩 깔아줬는데.
그리 나겠다.
아하, 이거 참 아저씨 좀, 어, 급하시네. 저희가 먹고 있습니다. 작골 가 아니라 대포라인이죠. 아이, 멍청한 녀석.
논란의 여지가 없군.
야! 아. 야, 진짜. 약간 대포 놓치는데 약간 선수인가봐, 내가.
그래야
나이스.
탭 레인 가줍니다.
그리 가겠다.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예, 이거 너무 좋아요. 위함스, 위함스. 약간 이거 음,
그리 가겠다.
야 봐봐, 이거 망원 망원 토템 다 내가 깐 거라고요. 제가 이것도, 예? 또 보이십니까? 이것도 내, 어.
소리 없이.
그러니까 얘가 애들이 없을 때, 애들이 모를 때 하나씩 촉촉 깔아주는 거죠. 예. 얘가 전략적, 전략적인 플레이. 후원이죠?
가치도 없군.
야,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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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아, 미안해, 친구야. 나 화난, 화난다. 화난다. 아씨, 화났다. 너 일단 너 찢어줄게. <laughs> 오, 갱플 잘 가시고요. 말자도 갔죠, 저거. 아, 빼군.
우리의 뜻이 일치하다.
아, 저건 좀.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네, 이 차 깠죠? 네, 십 이득 봤죠? 어, 뭐야, 없냐? 어? 오? 나이스. 약간 거드라에 살짝 위험 있죠? 오, 맞추긴 했네.
그리 가겠다.
맞추긴 했지만 좀 아쉽죠? 너 먹어라, 돼지 같은 새끼. 아니, 풀, 어, 풀템 나왔다는 사람이 뭘 자꾸 더 침을라 그러냐, 진짜.
소리 없이.
패고 싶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 바로 먹었죠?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저 바로, 어, 탑 달리겠습니다. 탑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나는 거들어 먹죠? 뭐 오열낀데 오열낀데 탑 부서지죠. 탑 부서지죠. 탑 부서지죠. 뭐 오열낀데 오열낀데 대포 못 참는다. 대포 못 참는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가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예, 약간 포탑 두 개 맛있네요. 이거 약간 란두인 가져야겠죠? 이거? 라, 라, 약간 예, 라라라라라 란두인? 라라라라 란두인 가보겠습니다.
파괴했습니다.
와, 징크스 더블유. 와우. 오, 와우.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저는 약간 운영으로 승부 보는 타입이라서, 예. 약간 요렇게 막, 진짜 쟤들 진짜 개그치 세다. 그럼 운영으로 승부 보는 겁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 드디어 방송에서 이겼어. 방송하면서 처음으로 이겼다. 아! 이거지. 아, 너무 좋은데? 아, 누구 줄까? 그래, 쓰리씨 주자. 강한 정신력. 자, 보자.